안녕하세요, 럭키루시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 3D 운전교실 2이고요. 여기 별표 생겼어요. 별표 생겼어. 이거 원래 별 먹는 건 옛날에도 있었는데, 그쵸? 원래 옛날에도 있었는데 이제 아예 몇 개 먹을 수 있는지, 아! 뭐야. 아, 진짜. 근데 로블록스 광고가 잠깐 떴네요. 이제 아예 이제 저장하는 식으로 바뀌었나봐요. 그쵸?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번엔 아이디 뭐로 할까? 이게 많이 제보가 오는데 제가 이렇게 뭐 럭키루시 해갖고 막 이렇게 사칭한다고 막 하는데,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사칭범한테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. 내가 사칭범 뭐 상대해주지 마세요. 그럼 오늘은 뭐 할까? 오늘은 이렇게 하자. <laughs> 그냥 아무거나 써. 영어로 쓸까? 따따따따따따 이렇게 쓰자. 좋아. 오늘의 아이디 이게 뭐야? 나, 어, 러, 루. <laughs> 뭐야 이거 몰라. 가자. 와, 이거 뭐야? 방금 무슨 로딩이 생겼고요. 상주 영천 고속도로 뭐냐 이거. 뭐야 뭐 한자방도 있어. 뭐야? 중국 분들도 이 게임 하시나봐. 저는 방 이름을 로 하겠습니다. 해서 혼자서도 할 수 있나? 혼자서는 못하나봐. 원래 혼자서 못했나? 그랬던 것 같긴 해. 딴 친구 방 들어갈까? 여기 들어가자. 인성 좋은 사람 들어오삼. 저 좋아요. 아, 왜 나가세요? 뭐 하세요? 가자. 가자! 와, 60개나 드셨네? 엄청 많이 드셨네? 왜 내가 방장 됐지? 인성 좋은 사람 들어오삼인데 제가 방장 됐어요. 뭐냐? <laughs> 몰라. 가자. 예. 근데 저는 뭐야?
카드를 넣어주세요.
이 멀티플레이에서 궁금한 게 있어요. 뭐냐면 멀티플레이에서도 그거 먹을 수 있을까? 아, 그거 갈아탈 수 있을까? 자동차? 여기잖아. 없네? 아, 멀티플레이는 없구나. 오, 뭐야, 이거 효과음 왜 이렇게 멋있어. 아, 없네. 멀티플레이는 하긴 NPC 차량도 없고, 그쵸? 후. 딴 친구는 어딨지? 친구 어딨니? 삥. 아, 뭐야, 아! 아! 박았나봐. 아! 뭐 하는 거야? 아, 인성 좋은 사람만 들어오라니까. 이거 뭐 하는 짓이야? <laughs> Hover mode, hover mode로 고치면 되지. 좋습니다. 저 친구가 박았어. 왜 박은 거야 도대체? 너무한 거 아니야? 어디 있어? 쭉 가서 내가 먹어야지. 저 친구 먼저 먹겠다. 안 돼!
아, 저 친구가 먹었다. 아, 저 친구가 먹었어. 빨리 다음 거 알려주세요. 아니, 쟤가 나 박았어. 일로 와봐. 나도 너랑 박을래. 내가 몸통 박치기 보여줄게. 몸통 박치기! <laughs> 복수했다. 왜 박았냐고. 아, 뭐야. 아, 또 고장났어? 차? 호버 모드로 고쳐. 호버 모드로 고쳐. 이 친구 이름 왜 이렇게 커? <laughs> 야, 이름 왜 이렇게 커? 이름 왜 저렇게 커? 몰라. 다음 거 왜 안 나오지? 멈춰! 박는다, 얘. 아! <laughs> 우후. 어딨어? 왜 다음 거 안 나와? 다음 거 빨리 주세요. 다음 거. 삥! 다음 거 왜 안 나오지? 하나 먹으면 안 나와? 우. 딱 돌려주고. 박치기! 아! <laughs> 왜 별 안 나오지? 왜 별 안 나오죠, 여러분? 몰라. 별이 안 나와. 슈. 아, 됐다. 미술관이나 올라가 볼까? 여기 올라갈 수 있지 않나요? 스포일러 꺼주고. 슈슈. 슈. 자, 천천히. 하, 해서 돌려. 으아! <laughs> 아, 이럴 수가. <laughs> 잠깐만. 운기투 이거 됨? 이거 되네? 뭐임? 하늘 날 수 있잖아. 친구 어딨어? 나 하늘을 난다. 친구 어딨을까? 지도상으로는 요쪽에 있는 것 같은데? 친구 여기 있네? 어딨지? 슈, 나갔나? 몰라, 나갔을지도. 아니, 근데 왜 안 나와, 별? 별이 안 나와요, 여러분. 왜 별 안 나오죠? 몰라. 별이 안 나와. 다른 방 가볼까? 자, 다음 이름 ASDF, ASDF 좋습니다. 이렇게 갈게요. 자, 왔습니다. 비빔냉면. 비빔냉면 좋구만. 여기 비빔냉면 가보자. 출발해, 명훈아. 125개나 먹었어? 너 뭐 이렇게 많이 모았니? 엄청나구만. 고! 고아삼. 20명 꽉 채울 거야, 혹시? 아니지? 고고.
왜 출발 안 해? 잠수인가? 비빔냉면 잠수인가 봐. 어? 아, 출발했다. 예. 빨리 빨리.
카드를 넣어주세요.
뺑. 어디야? 스포일러 키고 좌좌 좌좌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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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먹을 수 있어. 내가 먹을 거야. 내가 먹을 거야. 좌좌입니다. 좌좌. 멈춰. 아. 아, 빨리 빨리 빨리. 여기 있다. 예. 어. 먹어. 어, 내 거지. 쭈. <laughs> 내가 먹었지. 제 뒤로 한 명 친구 오는데요. 아, 내가 먹었어. 늦었어, 늦었어. <laughs> 아, 이름 왜 이렇게 크게 보여? 뺑. 어디야? 지도 한번 보고. 직지구. 직지구입니다. 직진, 직진, 우회전. 직진, 직진, 우회전. 와, 아, 따, 아, 따. 아, 내 거야. <laughs> 내가 먹을 거야. 자, 내가 먹었다. <laughs> 내가 먹었지. <laughs> 맛있고요. 좋습니다. 아, 엔비전 실사 좋구만. <laughs> 빨리 다음 거 나와. 다음 거 나와. 뭐 다 없어졌어. 5명이서 시작한 거 아니야? 나 포함해갖고 3명밖에 안 남았네. 안녕 친구야. 너는 이름이 없구나. 아, 이름이 있는데 엄청 크네. 이름이? 왜 이렇게 커? 너 이름이 뭐야? 빵! <laughs> 어디 갔어? 저기로 가버렸어. 아, 근데 멀티플레이에서 NPC 차량을 탈 수가 없으니까 조금 아쉬운 게, 멀티플레이에서 캐스퍼 타고 싶었는데 그거 안 되네요. 없어. 조금 아쉽구만. 휴. 안 나와, 별. 방장이 나가면 안 나오나봐. 방장 나간 것 같거든요. 제가 2개 연속으로 뺏어 먹어가지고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나중에 이거 하늘 날기로도 먹을 수 있는지 테스트 해보고 싶은데, 그때는 이제 저 조만간 이제 생방송 할 생각이 있거든요, 여러분. 그래서 그때 생방송 하면은 그때 여러분들 저 실험 도와주실 분들 이제 뽑아가지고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지도상으로는 이 뒤에 친구가 있는 걸로 나오는데 왜 안 보이지? 지도상으로 여기 있거든요.
근데 현실엔 없어. 왜지? 뭔가 버그인가 봐. 다 나갔어. 세상에. 어쩔 수 없구만. <laughs> 네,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해서요, 간단하게 플레이 해봤고요. 별 먹는 거 계속 아오 아오. 어쨌든 운전 실력이 좋으면 별을 다 독점할 수 있다. 방 나가기 누르면 되겠죠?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이렇게 추가가 되고, 오, 좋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할게요. 간단 리뷰였고요. 이거 사실 옛날에 업데이트 된 거라서 일부러 촬영을 그냥 안 할까 했다가 그냥 해봤고요. 사실상 운전 실력이 누가 더 중요하냐가, 운전 실력이 좋아야 돼. 별을 많이 먹으면. 120개 모은 친구가 있네. 옛날부터 모은 것도 합쳐진 거겠죠? 아닌가? 몰라. <laughs> 네, 어쨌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 뿅.